그럼 우리는 지금 다윗이 그가 성전을 짓겠다고 하고 법궤를 모셔오고가 다 일종의 명분을 채워 하나님께 보상을 받는다고 생각했다가 이 사건, 밧세바 사건, 어떤 사건? 하나님에 의하여 주어진 왕권이라는 명예와 권세를 가지고 살인밖에 하지 못했다는 사실. 남의 부인을 뺏어오고 한 가정을 파괴했다는 사실. 밧세바는 그 아름다움을 가지고 비극을 불러온 것 외에 그 아름다움이 열매를 못 만들었다는 사실을 성경이 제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토록 원하는 뭘 더 가지면, 능력과 지위와 진심을 가지면 신앙생활이 만족스럽고 인생이 의미가 있을 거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얼마나 가장 중요한 조건, 가장 중요한 본론에서 떠나 있는 겁니까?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다는 건 얼마나 굉장한 겁니까? 우리는 비로소 강제로라도 너 사랑해야 된다, 너 정직해야 된다, 너 분노하거나 저주하지 말아라 앞에 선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모든 기회에 좋은 말 해라. 70번씩 7번이라도 용서해라. 자리에 섰습니다. 윤리로 지켜내는 데는 많은 시간이 걸립니다. 본질적으로 다른 종자가 됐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이 40장, 이 시편 40편은 뒤를 이렇게 이어가죠. 4절, 여호와를 의지하고 교만한 자와 거짓에 치우치는 자를 돌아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다. 이게 뭐예요? 자기 힘을 믿고 폭력을 행사하여 자기를 지키고 그것 외에는 아무런 쓸모가 없는 자들을 부러워하지 말합니다. 우린 다른 신분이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우리를 향하신 주의 생각도 많아 누구도 주와 견줄 수가 없나이다. 내가 널리 알려 말하고자 하나 너무 많아 그 수를 셀 수도 없나이다. 주께서 내 귀를 통하여 내게 들려주시기를 제사와 예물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번제와 속죄제를 요구하지 아니하신다 하신지라. 그때 내가 말하기를 내가 왔나이다. 나를 가리켜 기록한 것이 두루마리 책에 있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즐기오니 주의 법이 나의 심중에 있나이다 하였나이다. 기가 막힌 구절입니다. 히브리 10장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예언, 이 약속의 주인공으로 오셨다 그럽니다. 그러나 이때는 이게 다윗입니다. 그때 내가 말하기를 내가 왔나이다. 뭘 말해서 왔죠? 뭘 말해서? 내 귀를 통하여 내게 말씀하시기를 제사와 예물, 번제와 속죄제를 요구하지 아니하신다. 그래서 다윗이 냉큼 튀어나온 거죠. 그렇다면 내가 오겠습니다.
잘잘못을 따지지 않고 우리 보고 주께 뭘 내놓으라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오겠습니다. 51편에서는 그러면 뭐라고 되어 있죠? 주께서 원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잘못한 게 뭐가 잘한 거겠어요? 잘잘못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요구하신다고요. 우리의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우리라는 존재를, 하나님의 자녀를 만들기 위하여 어디에 부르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죄밖에 모르는, 죄밖에 선택의 여지가 없는 자리에 하나님이 찾아오시는 것입니다. 구원이죠. 회개고. 내가 그동안 하나님 없이 살았습니다. 이게 회개입니다. 난 그러니까 내 안에 의와 평강과 정의와 기쁨을 가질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셨으니 나는 마음껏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럼 해봐라가 이제 인생이죠. 신앙 인생. 해보니까 옛 습관이 너무 많이 나오는 겁니다. 그 한국 사람이 영어 하면 그렇게 부르잖아요. Hello야. 그러니까 듣는 사람이 당황하죠. 헬로윈인가? Hello는 내가 알겠는데 hello야는 처음 듣잖아요. 여러분이 계속 그 실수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무엇을 고쳐놓고 성경이 무슨 말을 하는지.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기를 나는 번제와 속죄제를 요구하지 않는다. 51편이라면 내가 원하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다. 너 나한테 쓸모 있으려고 그러지 말고 내가 너를 만들고 목적한 그 자리로 들어와라. 이렇게 되죠.